자, 우리 중학교 2학년 친구들, 우리 지금 계속해서 문장의 구조를 보고 있지요. 오형식 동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자리하는 게 오형식인데, 자, 주어, 동사 나왔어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올 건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위치하는 경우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위치한다. 어디를 보면 될까요? 자, 나머지 동사들 중에서 2번 동사들을 좀 볼게요. 자, 이 동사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 형태가 달라지는 거는 우리 계속해서 짚어가고 있어요. 사역 동사일 때는 누가 나온다? 원형 부정사가 나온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준사역 동사 help일 경우에는 to부정사가 나와요. 또는 원형 부정사가 나와요 라고 했지요. 그 다음에 get의 경우에는 to부정사가 나와줄 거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지각동사. 자, 지각동사 뭐였어요? See, hear, listen to, look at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는 것을 볼 때 원형 부정사가 나온다 그랬지요. 또는 자, 현재 분사가 나온다고 했죠. 우리 지금 능동의 관계를 맺는 것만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set, cause, call, force 얘네들은 보통 to부정사를 받아주지요. 우리가 지금 볼, 자, 뭐예요? find, consider, keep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가 나올 거예요. 바로 이전 강의에서 했던 elect, name, call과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자리함을 알 수 있지요. 이 동사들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어느 것이 쓰이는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자, 이번에 보는 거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올 거래요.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서로 관계가 상태가 서로 같아요를 의미하는 게 지금 나오는 오형식이에요. 자, 띄워놓고 볼게요. 얘는 주어잖아요. 그럼 얘는 보어잖아요. 이 형식처럼 두 개의 상태가 같아요를 표현하는 건데 동사 자리에 누가 오느냐? 자, leave, 뭐뭐 한 채로 두다. 그 다음에 자, make, 뭐뭐 하게 만들다. keep. 그 다음에 뭐예요? 뭐뭐인 채로 두다. 요 동사들 같은 경우에는 상태의 변화, 유지, 방치, 상태가 그대로 있게 한다 라는 의미로 쓰이게 되고, 그 다음에 판단이나 인식에 관련된 것들은 consider, think, believe, find 같은 동사들이 자리를 하면 이 자리에 오는 형용사는 목적어와의 관계가 보통 판단을 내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볼게요. They keep their voices low 했어요. 두 개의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목소리가 low한 상태가 그냥 되도록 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keep, kept, 유지시키게 하는 거죠. low, 형용사 나왔어요. 그 다음에 we made the room, room이 어때요? comfortable 한 상태로 있게 두는 거지요. 그 다음에 she left the children alone. 자, child가 혼자 있도록 두는 거지요. 어때요? 상태의 변화 또는 유지 그대로. 그래서 얘만 놓고 이렇게 보면 their voices are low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도 볼까요? 자, the room, 자, was comfortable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the child was alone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자, 그럼 이번에는 판단이나 인식에 관련된 것들. 자, I found 내가 뭐예요? 발견을 했어요. 텍스트가 easy하다고. 텍스트의 상태 easy예요. 그거를 내가 자, 뭐예요? found 생각한 거죠. 인식을 한 거죠. 그들은 생각을 했어요. 게임이 재미나다고. 게임이 재미난 상태이라고 뭐예요? 생각을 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do you consider 자, 이 아이디어가 reasonable 자, 뭐예요? 타당한지 두 개의 관계에 뭐예요? 생각, 판단, 의지를 하는 거지요. 그래서 자, 둘 다 볼 때 어때요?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나왔어요. 자, 정확하게는 상태의 변화 유지에 대한 것들은 keep, make, leave를 쓰고 find, think, believe, consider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서로 판단을 내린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요. 자, 그러면 make 아까 전에 한번 짚고 넘어갔는데요. 오형식에서 make 우리 언제 써요? 사역동사일 때 써요. 자, 그 다음에 명사 명사 나왔을 때 썼죠. 지금 형용사 나왔을 때 썼죠. 한번 볼까요? 자, make 동사 나왔어요. 목적어 나왔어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예요? 동사 원형을 쓸 거예요. 사역동사지요. 사역이에요. 시키는 거죠. 주어가 자, 뭐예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she made 뭐예요? 그가 청소를 하도록. 자, 설거지 스스로 하지요. 동사 원형 나왔지요. 그 다음에 자, 어때요? make 명사, 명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서로 동일한 대상을 만들어준다의 의미가 나오는 make, they made her. 그녀가 뭐예요? 리더야 하고 둘의 관계가 어때요?
같다는 걸 볼 수 있지요. 그다음에 방금 전에 했지요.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번에는 형용사가 나오는 make예요. 둘의 관계가 어때요? 상태가 같아요. 감정이 같아요. 그래서 자, 그 뉴스가 막 만들었어요. 나를 슬프게, 나의 상태, 감정이 어때요? 서로 같아요 라고 볼 수 있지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어요. 이번에 make는 사역으로 쓰였어요. 명사가 왔어요. 목적어와의 동일 대상임을 얘기해줘요. 형용사가 왔어요. 상태가 같아요 라는 거를 얘기해 줄 수 있어요. make의 다른 점, 다른 쓰임 정확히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했습니다. 동사, 목적어, 형용사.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올 때 정리를 해볼게요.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서로 뭐 어때요? 상태를 설명할 때 형용사가 자리를 합니다. 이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동사들 leave, make, keep 또는 자, consider, think, believe, find가 있지요. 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형용사인 상태인 채로 있다. 형용사로 판단을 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지요. 우리 형용사가 나올 때, 명사가 나올 때 지난 시간에 했어요. 요것들 잘 구분해서 기억하고 되도록이면 문장을 많이 써보면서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다시 한 번씩 체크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